너. 그쵸? 너를 기다리는 동안에서 너가 누구냐? 이거를 다른 작품들이랑 지금 나란히 놓고 본다면 이거를 그냥 사랑하는 사람? 그렇게 되겠죠? 근데 이 작품은 단독적인 위치가 좀 있어요. 이 작품 단독적인. 군사 독재 시절에 쓰인 대표적인 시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너가 자유, 민주주의다 라고 보는 견해가 조금 더 지배적이에요. 이쪽으로 보는 견해가 조금 더 지배적입니다. 근데 양쪽 다 보세요. 양쪽 다 보셔야 됩니다. 어쨌든 시적 대상에 대해서 화자가 어떤 정서를 드러내느냐. 이건 이제 시적 대상이 뭐냐를 따지지 않는다면 그 대상에 대해서 화자가 뭔데? 간절히 기다리는 거잖아. 만나고 싶어 하는 거잖아. 어차피 동일선상에 놓을 수 있는 거라고. 됐습니까? 자, 요 정도 일단 체크해 주시고요. 얘도 보시면은 어미가 반복됩니다. 어떤 어미가 반복되나? 종결어미 뭐 어떤 형태로? 그렇지, 뭐뭐 다. 뭐뭐 다 라고 하는 종결어미의 반복. 그렇죠? 그럼 어차피 이런 반복은 운율과 주제 심화 여기에 목적이 있는 거니까. 그렇죠? 지금 이런 표현들은 뭐 때문에 체크를 하는지 감이 오니? 그냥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에서 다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런 문제가 됐을 때 가에서 다는 모두 특정 어미를 반복하여 그렇게 될 수 있는 거라고. 됐습니까? 자, 본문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네가 오기로 한 그 자리에 내가 미리 가서 너를 기다리는 동안 다가오는 모든 발자국은 내 가슴에 쿵쿵거린다. 오케이. 너를 기다리는 동안에 모든 발자국이 내 가슴을 뛰게 만든다 인 거지. 괜찮습니까? 다만 이제 쿵쿵이라고 하는 거, 쿵쿵. 음성상징어죠? 그럼 이렇게 정리할게요. 너에 대한 나의 간절한 기다림을 드러내는데, 괜찮죠? 여기에 음성상징어를 사용해서 강조가 되겠죠? 됐습니까?
너를 기다리는 동안에 내 가슴이 설레는 거야. 또는 초조한 거야. 괜찮습니까? 같은 맥락이겠죠. 빨리 만나고 싶으니까. 넘어가도 될까요? 됐죠? 자, 그러면서 이런 얘기도 하네요. 바스락거리는 나뭇잎 하나도 다 내게 온다. 됐죠? 야, 얼마나 간절히 기다리고 있으면 나뭇잎 소리도 너로 착각하는 거죠. 그만큼 간절함. 됐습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제 시적 대상을 사랑하는 이로 보고 해석을 한다면 겁나 로맨틱한 시가 되는 거고, 괜찮습니까? 이 시의 시적 대상을 민주주의로 본다면, 그쵸? 엄청나게 사회 반영적인 시가 되는 거지. 그죠? 다음 갈게요. 기다려본 적이 있는 사람은 알아요. 뭘 알아? 세상에 기다리는 일처럼 가슴이 메이는 일이 있을까? 그죠? 가슴이 애리는 일이 있을까라고 얘기하네요. 야, 가슴이 애린다. 가슴이 애린다. 아프다잖아. 아프다. 가슴이 아프다. 그죠? 감각적 표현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갑시다. 기다림의 고통을 감각적으로 형상화했죠? 거기에 추가로 있을까라고 하는 서류적 표현을 통해서 강조한 거죠. 됐나요? 두 가지가 같이 쓰였어요. 그래, 기다리는 일은 가슴 아픈 일이야. 그렇죠? 그러면서 네가 오기로 한 그 자리, 내가 미리 와 있는 이곳에서 문을 열고 들어오는 모든 사람이, 중요한 부분 나오네요. 너였다가, 너였다가, 너일 것이었다가. 괜찮죠? 별표 하나 쳐두셔야 됩니다. 반복 있죠? 근데 너일 것이었다가로 한번 변형이 생기죠. 반복과 변형이라고 해도 괜찮고요. 변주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괜찮죠? 반복과 변형을 통한 이제 효과죠. 이제 이 뒤부터는 효과죠. 어떤 효과? 화자의 심리 강조. 됐습니까? 이때의 화자의 심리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볼 수도 있겠죠? 어떤 심리를? 기대감과 초조함. 괜찮습니까?
매번 문이 열릴 때마다 어, 넌가? 너인가? 아, 너였으면 좋겠는데 이거라고 지금. 괜찮습니까? 네가 온 거였으면 좋겠는데. 됐죠? 그러나 다시 문이 닫힌다. 됐죠? 하지만 네가 아니죠. 그렇죠? 하지만 기다렸던 너가 아닌 거라고. 그러니까 실망과 좌절을 겪게 된 거지. 됐습니까? 자, 여기에서 본문을 한번 끊어줄게요. 여기서 본문을 한번 끊어줄 겁니다. 왜냐면 어떤 부분 때문에 그러느냐? 이 윗부분에 나왔던, 윗부분에 주가 됐던 화자의 태도는 뭐였냐면 기다림이에요, 그냥. 그죠? 그러니까 되게 간절하긴 했지만 어쨌든 그냥 기다릴 뿐이야. 소극적이었죠. 그죠? 수동적이었죠. 괜찮습니까? 근데 우리가 지금 잘라놓은 이 장면의 전환을 계기로 이하로 나오는 부분들 있죠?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자세로 바뀌어요. 됐죠? 그거는 그 부분에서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자, 내려와서 봅시다. 사랑하는 이여. 그렇죠? 사랑하는 이여. 불렀네요. 말을 건네는 어조 되겠네요. 대상에게 말을 건네는 어조가 사용되네요. 자, 오지 않는 너를 위해, 오지 않는 너를 기다리며 마침내 나는 너에게로 간다가 되네요. 너에게로 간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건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태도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맥락을 우리는 화자의 태도 변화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됐나요? 자, 아주 먼 데서 나는 너에게 가고 아주 오랜 세월을 다하여 너는 지금 오고 있고 아주 먼 데서 지금도 천천히 오고 있는 너. 그렇죠? 아주 아주 아주. 됐죠? 부사어를 반복했어요. 그렇죠? 이런 아주 같은 걸 부사어라고 불러요. 이건 문법적인 개념인데 뭐 당장에 정리할 만큼 중요도가 높은 건 아니라서 일단 이렇게만 용어만 조금 기억해 주세요. 그냥 부사어를 활용해서 결국 뭐겠어? 너와 나는 아주 멀리 있고 너는 아주 오래전부터 오지 않았었고 이거잖아. 거리감이죠, 거리감.
거리감 강조하는 거죠. 그러니까 너를 기다리는 동안 나도 가고 있다. 괜찮죠? 너를 기다리는 동안 나도 가고 있다. 만남에 대한 또는 재회에 대한 의지적 태도가 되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이거를 이제 조금 더 그 뇌절의 영역을 거치면 이런 문제가 창조되는 거야. 이 시의 화자가 가시리의 화자에게 해줄 수 있는 조언 이런 식으로. 가시리는 소극적이었잖아. 수동적이었잖아. 그러면 이 화자가 뭐라고 얘기하겠어? 조금 더 능동적인 자세로 다가가 보는 건 어때요? 뭐 이런 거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약간 뇌절을 거쳐야 돼요, 이거는. <laughs> 괜찮습니까? 근데 어쨌든 불가능한 영역은 아니야. 그런 문제의 요소들이. 됐죠? 가능성은 있는 거라고 얼마든지. 자, 마지막. 남들이 열고 들어오는 문을 통해 내 가슴에 쿵쿵거리는 모든 발자국에 따라 마지막 너를 기다리는 동안 나는 너에게 가고 있다. 이전에도 비슷한 맥락의 문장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냥 마지막 줄에다가만 정리할게요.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과 너에게 간다라고 하는 것 동시에 이루어질 수 없죠. 기다리는 건 그 자리, 됐죠? 가는 건 이동이잖아. 괜찮습니까? 그래서 이 표현을 역설적 표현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괜찮습니까? 됐죠? 모순된 표현을 통해 됐나요? 나타내고 싶어하는 건 뭔데? 다시 한번 간절함과, 그죠? 소망과 의지, 그죠? 강조하면서 마무리하는 거죠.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어떤 그리워하는 또는 내가 사랑하는 이가 내 곁에 부재한다라고 하는 공통적인 상황, 괜찮습니까? 이번 우리 시험 범위에 포함되어 있는 모든 시문학 작품들의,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그 이별이라고 하는, 단순하게 얘기했을 땐 이별이지만, 그렇죠? 단순하게 이야기했을 땐 이별이지만 어쨌든 사랑하는, 그리워하는 대상의 부재라고 하는 상황 속에서 시적 화자가 어떤 태도를 드러내고 있는가, 각자 다른 부분이 있었죠. 그리고 어떤 어조로 이야기를 하는가, 다른 부분이 있었죠. 그리고 표현상의 특징, 운율을 형성하는 방식. 괜찮습니까? 전부 다 비교 대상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생각보다 고차원적인 문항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긴장하고 작품 정리하셔야 됩니다. 대충 내용을 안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내용은 쉬워요. 그렇죠? 오케이. 여기까지 정리해 두시면 되겠네요.